안녕하세요, 석준입니다. 예! 오늘도 돌아온 밀크티! 오늘은 받아쓰기를 해, 해볼 건데요. 제가 받아쓰기는 좀 잘하거든요. 전원을 켜고,
밀크티.
어, 국어 받아쓰기.
그렇지. 시를 즐겨요는 했던 거잖아, 학교에서 벌써.
음.
한번 해보자. 그때 잘 기억하고 있는지.
너무 어려운데?
리을을 이상하게 쓰는데? 익숙하지 않지, 펜이.
음.
손을 대고 써도 돼, 옆에.
딴, 딴, 딴.
오, 잘 쓴다.
됐나? 아.
<laughs> 글씨를 똑바로 정확하게 안 쓰면 그렇게 다른 걸로 인식을 해.
그러게. 아, 이거 아는데.
학교에서 한 거지.
어.
받아쓰기는 두 개야. 글씨를 정확하게 쓰는 거하고 이쁘게 잘 쓰는 거하고 두 가지를 다 보는 거야. 음, 라는 잘 썼다. 한 번만 더 해볼까?
리을 잘 쓰고, 딱, 니은, 자, 오케이.
받아쓰기.
받아쓰기 해볼 거야.
얘기를 듣고 받아쓰기를 해볼 거야, 이제.
꼭 눌러 납작하게.
두 걸음 가다가
두, 걸, 가, 다, 가, 아기. 어? 맞네.
오,
다시 노나 봐라.
아.
글씨가 안 예뻐서 위험한 것 같은데?
아, 잠깐만.
<laughs>
어? 맞는데?
어, 인식 잘했네. 엄청, 야, 저렇게 못 썼는데도 다 맞게 생각하네.
여기. 오, 나 잘 썼지? 맞지, 이거?
뒤꿈치로 걸어도.
아빠가 석준이 맨날 글씨 못 쓴다고 했는데 컴퓨터는 석준이 글씨를 알아듣는다.
미, 안, 해. 어?
네, 풀꽃에 개가 이상해서 그렇지.
에러. 아! 한 개 안 썼네.
<laughs> 어?
어? 어, 다시 써볼게.
어, 다시 쓰자.
해.
오, 맞네.
어, 한 글자씩 지우는 것도 있었으면 좋겠다.
그니까. 발, 이, 면. 뭐야.
<laughs>
웃는 게 왜 이렇게 사악하게. 이, 면. 어?
아하! 새, 이 뭐야, H 쓰고. 아, 새를 시옷하고 아, 이를 갖다가 아, H로 받아들였네.
아, <laughs> 아!
<laughs> 아기 새, 발이 손. <laughs> 뭐 이뻐, 글씨가.
아기, 새.
어? 다른 사람이 글씨 쓰는 것 같은데? 오, 정성 들여서 쓰고 있어.
아, 이게, 아니, 이게.
아, 아니야, 이건 아빠가 알았어. <laughs>
와, 이거 진짜.
아빠가 그럼 맞은 걸로 해줄게.
와. 점까지 쓰는 센스. 어?
음, 글씨를 꾹 눌러서 쓰라 그랬어.
컴퓨터 나빴다.
이를 빼야 하는데.
이를 빼야 하는데. 오, 됐다.
오, 오, 채점하기.
어? 잘 됐는데? 채점하기. 채점.
네? 칠십 점이래.
칠십 점? 그럼 세 개 틀린 건데?
처음에는 일 번 맞고, 이 번 맞고, 삼 번 맞고, 사 번 맞고,
이건 맞아. 이 번 맞고, 삼 번 맞고, 사 번 맞고, 오 번 맞고.
뭐야?
아, 이거.
아, 그래. 그거는 아빠 맞은 걸로 해줄게.
칠 번? 칠 번?
칠 번은 뭐야?
아, 점이 진짜.
아무로? 아, 그러네.
아, 점! 아, 이거는, 아니, 이거는 센, 센스가 있어서.
<laughs> 아니야.
진짜.
맞아.
어, 십 번.
마지막도 점이야?
아, 점! 아!
아, 아빠가 맞은 걸로 해줄게. 아빠가 확인했어.
아, 백 번, 백 점?
정답! 백 점!
오케이.
뭐 두 번째 받아쓰기도 해볼래? 아니면 다음에 할래?
지금 할래.
지금 할래?
어, 받아쓰기 바로 간다.
좋았어. 받아쓰기 바로 좀 더 난이도를 높여서.
높여서.
발표할 차례예요.
됐다. 오케이. 이거 잘 썼어.
음,
심장이 쿵쾅쿵쾅.
심, 장, 이, 구, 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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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콩. 오케이. 아, 금. 오케이. 좋았어.
또 점점 글씨를 정성 들여서 쓰고 있어. <laughs> 자, 마지막 문제.
숨이
마지막 문제.
끝내 버렸어요.
끝내 버렸어요. 써, 요.
오케이.
채점 칠십 점 보자.
또?
어떤 건지 보자.
아, 왜?
뭐야?
사 번?
숨이
응, 맞잖아. 아, 아,
꺽꺽이잖아. <laughs> 새하얘졌어요.
아, 예.
얘가 이상하지?
아,
그치? 얘 새하얘는 저 예자야.
눈이,
눈앞이 깜깜이야. 캄캄이야.
아, 캄, 아.
아, 그렇지. 석준이 받아쓰기 오늘 해봤는데 어떻게 생각해?
내가 잘하는 거니까, 그, 좀 더 쉬웠지만 칠십 점밖에 못 얻었어.
뭐 생각보다 잘하는 것 같아. 물론 이제 학교에서 배운 거지만 생각보다 잘하는 것 같고, 공부를 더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글씨를 이쁘게 쓰지 못해서 틀린 것도 있어. 똑바로 글씨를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기 밀크티에서 더 좋았던 거는 정성 들여 써야지 글씨를 얘가 어, 잘 알아듣잖아.
알아도.
그래서 글씨를 정성 들여서 쓰는 석준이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. 글씨를 더 이쁘게 쓰기 위해서도 어, 밀크티 받아쓰기는 꼭 해야 될 것 같아. 음. 잘했어. 오늘 칠십 점이지만 앞에 거는 아빠가 백 점 인정. 음. 뒤에 거는 석준이가 좀 틀린 거, 어, 석준이도 칠십 점 인정.
칠십 점 인정.
다음에는 더 잘해봅시다. 박수!
오. 오늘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! 따라란!